시청자 여러분들, 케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 죄송합니다. 게임드림이랑 잠깐만, NG 다시 할게, 다시.
MG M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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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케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 게임드림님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가젤 있다. 부럽지?
가젯이 있어요, 이분.
나 가젤
일단 출발하도록 하죠. Let's go!
로보럼블은 제가 에키 어쩌고저쩌고인데?
엑스퍼드?
엑스퍼드. 옥토포드?
아, no, 옥토포드. 엑스퍼드!
자, 갑시다.
소리가 작을지도 몰라요. 그러니 소리를 키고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키우지 마. 너는 안 돼. 카메라잖아.
아, 저는 카메라니까 혹시나 소리 안 들리시면, 아, 이거 방어막.
보저가 뭐야, 질문인데? 아, 가젯인가요? 제가 오른쪽은 할게요.
응, 안 아파. 오케이, 잡았습니다.
오른쪽은 제가 하겠습니다. 위에 계신. 아, 너무 몰리면 안 돼. 나 가젯 있으니까.
이거 참고, 이거 방어막입니다. 오케이.
난 가젯 있으니까.
복싱 머신 덤벼. 나도 복싱이야, 임마.
야, 나 가젯 있으니까 나한테 맡겨.
빵! 너무 가젯 있다고 날리지 마십시오. 제가 날아가 버릴까 보다.
오, 야, 세네, 세네.
오, 얘 잡아야 돼요. 얘 화난 놈.
와, 한 번 맞았잖아. 아, 뭐야, 너 뭐하니, 진짜.
잠깐만, 얘 못 잡는데.
잠깐, 야, 좀 지원이 필요한데?
지원군! 야, 거기 좀 해줘. 나 여기 복싱 머신이랑 싸워야 돼.
잠깐.
거대 로봇.
와, 나 죽어, 나 죽어. 와, 나 죽을 뻔했어.
오. 자, 어딨어? 로봇 어딨어? 나 날아간다. 기다려.
어?
어디서 공격을 해?
총공격! 총공격!
아, 뭐야, 왜 올라왔어? 야, 올라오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야, 나 지원군, 지원군! 나 죽어! 날아가, 나 죽어.
내가 여기는 방어할게.
나 죽을까봐 날아간 거야. 나 이거 뻘궁한 거 아니다.
어, 보야, 네가 좀 지켜라. 난 재산을 좀.
나 죽어, 나 죽는다.
네!
야, 걔한테 까불지 마.
가자! 이거 간식 갖고. 이쪽 어그로 좀 시간을 끌게, 나.
야, 이 뭐하냐, 보. 야, 90% 됐어.
야, 보. 보 뭐하니? 어, 근데 뭐 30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보 트롤인데? 잠깐만.
야, 뭐야, 보. 잠깐만.
야, 보 트롤이야. 야, 못 잡았어, 아까?
어, 나 못 잡았어.
아, 근데 보 너무 트롤인데?
나 최대한. 야, 케빈, 내가 최대한 멀리 끌고 갈게, 얘네들.
아, 끌고 가. 아, 예. 근데 보 너무 트롤이잖아. 나 그냥 날라갈래, 쟤.
일라, 이봐, 나 여기 있다. 내가, 오, 야, 이 작전 좋은데?
오케이.
내가 멀리 끌고 가고 그 사이에 그걸 지켜내는.
좋아, 이제. 응, 깼어, 깼어.
한 번 더 합시다, 뭐, 로봇 재밌네. 아주 재밌어.
그럼 내가 한번 누구 써볼까, 이거 한번.
아, 내가 봤을 때 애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미스터 애쉬.
비비 쓸까?
근데 녹화되고 있는 거야, 지금?
응. 나 그럼 누구 쓸까? 틱 써볼까?
아, 그냥. 아, 안 돼, 안 돼.
얘 써볼까?
아, 비는. 튕기는 게 있을 거야.
아, 로사로 하자.
아, 로사.
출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구독도 눌러주세요.
네. 자, 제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난 다.
야, 우리.
나도 여기 방어용으로 할게요. 내려가, 내려가.
와. 내가 좀 보스는 내가 멀리 좀 끌고 올게. 멀리.
그래, 위험할 때만.
잠깐만, 내가 금고 지키는 사람이 없을 거야. 내가 좀 여기 있을게.
아, 나 레벨 한 번만 더 레벨업 하면 600 땡기는 거야.
야, 콜트 어딨냐?
콜트 밑으로 내려갔어. 애들 어그로 끌어서 일부러 시간 끌려고 내 밑으로 내려갔어.
콜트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우리 마스터야, 케빈아.
아니야, 걔 응.
케빈아, 약간 나도 여기에서 좀 막을게.
나 얘 잡을게. 야, 나도 복싱 머신이야, 임마.
오,
너만 복싱 머신인 줄 알아? 나 때려. 잡아야 돼.
제발.
야, 쟤만 복싱 머신 아님. 나도 복싱 머신.
근데 콜트는 죽었나?
아니야, 아직 안 죽었어. 아마도. 빵, 빵, 빵. 야, 얘 좀 잡아줘. 얘 피 많이야. 피 많이야, 얘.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야, 내가 멀리 끌고 갈게.
그래, 멀리 끌고 너 좀 어그로 좀 끌고 다녀라. 공격하면서.
까꿍, 까꿍, 까꿍.
오케이?
나 여기 있다.
너 공격하면서 어그로 끌어.
공격해야 돼. 안 그러면 얘가 안 속아.
그러니까 공격하면서 어그로 끌으라고.
야, 콜트야! 콜트야, 가지마, 제발.
야, 너가 일로 와. 콜트 혼자서 잡으라 해. 지금 괜찮아. 나 지금 지원군이 필요해. 혼자서 못 잡아.
오케이, 내가 간다. 나 가젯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여러 사람 모여있어. 근데 내가 잠깐.
잠깐만, 야, 지원군, 지원군! 야, 지원군, 지원군, 나 죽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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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와우, 나 죽어, 나 죽어.
야, 얘 잡아야 돼. 걔 잡아야 돼. 나 걔 못 잡거든? 오케이, 잡았어. 아, 왜 끌고 와?
야, 콜트야, 바보야. 야, 내가 끌게, 내가 끌게, 내가 끌게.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 나 죽었어. 야, 끌고 와, 끌고 와, 끌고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야, 잠깐만.
인정.
얘 천하무적인데?
일로 와, 일로 와.
아, 망했다. 야, 피 깎이고 있어.
아니야.
깎이고 있어. 궁극 있어, 임마. 야, 잠깐만.
와.
야, 망했다, 우리.
야, 잘하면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아우, 아파. 아우, 아파라.
야, 궁이다, 님마.
얘 잡아야 돼. 아, 안 돼. 콜트 뭐해?
안 돼! 아, 7초 남기고. 아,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괜찮아.
희망 있어, 우리.
한 번 더 하자.
희망 있어. 하자, 다시. 한 번 더.
나 로사 쓰면 안 될 것 같아.
로사는 안 좋을 것 같아.
내가 콜트 쓸게. 나 콜트 좀 해.
파워레벨 7. 나도 7. 와, 갑시다, 다시. 아, 내가 오른쪽.
너 콜트 9라고 하지 않았냐?
잠깐만. 잠깐만. 아, 니타가 왜 나와, 여기서.
아, 니타가 왜 나와? 야, 차라리 니타 할 바엔 프랭크 쓰겠다. 인정?
인정.
야, 니타 할 바엔 프랭크가 훨씬 낫지.
야, 근데 니타가 곰이 있어가지고.
아, 근데 곰을 좀 몸빵 삼아서 해도 좋을 것 같아.
맞아, 몸빵.
야, 일단 최대한 1분 전까지, 뭐냐, 1분이 될 때까지.
야, 니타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저기로 가버려.
오지마, 오지마. 어, 잠깐만.
야, 야, 미, 미, 미.
나 얘 잡는다. 야, 걔 잡아야 돼. 아, 니타 가만히 무빙 좀 하면서 잡아라. 우리가 꼭 지원을 해줘야겠니? 어, 잠깐만.
야, 미, 미. 야, 잠깐, 지원이 좀 필요한데.
오케이. 지원, 아직 거긴 괜찮을 것 같아. 우리가 문제야, 우리가. 아, 98% 돼서 니타 때문에 진짜.
잠깐, 겁나 많아.
자, 나 지원군, 지원군.
나 줘, 나 줘. 야, 여기 피 많이야. 야, 내가 어그로 야! 코트! 아, 너구나, 코트, 쏘리.
<laughs> 나 일부러 너 살리려고 그런 건데 죽었구나 오히려.
미안해. 야, 니타 어그로 잘 끈다.
<laughs> 오케이, 니타 좋아, 니타 좋아. 그런 자세 좋아.
니타 좋아.
아, 좋아.
내가 어그로 좀 끌게. 니타 좋아.
아, 니 어그로 끌면 안 돼. 니타 어그로 끌으시니까.
아, 로봇이 오면은 내가 좀 할게.
오케이.
내가 여기까지, 난 여기 아래를 좀 방어해줄게. 야, 온다, 온다. 나 가져.
어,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왜 우리 건물 타오는데?
야, 니타 그 와중에 안 죽었어.
<laughs>
야, 니타.
묘하네. 어, 잠깐만. 나 너 보고 적인 줄 알았어.
나야. 야, 총알 아꼈어. 잠깐, 잠깐.
야, 이 불안한, 아니 뭐냐, 얘 걔인데?
야, 잠깐, 잠깐. 야, 야, 로봇.
분노한 놈인데 얘.
잠깐, 잠깐, 잠깐.
오, 야, 야.
야, 못 봐. 오, 이길 수 있겠는데, 이거?
나 혼자 못 막아 이거. 도와줘. 야, 이거 해줘야 돼. 나 못 막아 이거. 야, 이거 져. 이거 안 돼. 못 이겨.
이길 수 있어!
와.
와!
야, 260 남았어.
오, 마스터 완료!
<sighs> 오, 나도 됐다. 와, 씨.
왜,
진짜 깜짝 놀랐네. 오케이, 나 17레벨.
크레이지 갈까요, 그냥?
나 대형 상자 있다. 에라 모르겠다.
케빈님, 저 지금,
나 이거 30으로 한번 갈까? 아니다. 이거 대형 상자 있을 때 메가 상자 있을 때 가야겠다. 오히려.
저희 크레이지 한번 갈까요?
크레이지는 콜트물 리코 쓸까?
아, 니코?
벽 챙기니까.
아, 글쎄.
아, 가자 그냥.
가자, 그냥.
에이, 그냥 가.
트로피도 안 깎이니까 근데 좋네요.
오, 트로피 안 깎이는 거야 좋지. 오히려 저도 10이나 20 정도 받아요, 토큰. 로봇.
자, 제가 오른쪽.
띵동띵동띵띵. 나 다이아 나가는 거 알지?
잠깐, 잠깐, 잠깐. 여기 두 명 있어. 두 마리, 두 마리.
내가 잡을게. 아, 아니야, 니 지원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세 마리야, 잠깐만. 내가 어그로 끌게, 얘들아.
자, 내가 각도기 조금 때렸으니까 괜찮아.
어.
보야, 잘 막아.
아, 잠깐, 잠깐. 여기 보라색 있다, 보라색.
화난 놈인데, 보라색은.
일로 와, 일로 와.
벽 튕겨버리기. 오, 때리지 말라고, 오.
아, 지금 케빈님이 메인 카메라예요.
네. 아마도 제 생각,
제가 저장 공간이 없어서. 야, 조준아.
나와.
와, 잠깐만. 여기 만짜리 있다, 만짜리.
어디, 어디. 일로, 여기로 내가 어그로 끌게. 오세요.
잠깐만, 나 포위됐다, 안 돼.
튀어, 튀어, 튀어. 오, 잠깐만! 나 큰일 났어. 야, 지원군! 아, 지원군! 오케이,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오른쪽에서 애들 몰려온다. 한 마리 더 있어.
잡았어, 걔.
한 마리 더 있다고요, 저기요?
피 개딸피 잡았어. 피 개딸피! 으아! 살려줘!
내가 여기 방어하고 있어.
야, 보가 로봇 어그로 끌었어. 개꿀. 야, 근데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많은데? 어그로 끈 놈들이?
어그로 끌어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그니까? 내가, 아, 이쪽으로 오네? 아, 잠깐만, 이거 지원금 필요한데?
좀 때려, 좀 때려, 좀 때려.
야, 네가 하고 있어. 야, 이봐 일로 와. 이봐 일로 와.
좀 때려! 아, 야, 잠깐만, 얘가 때리고 있어서. 이씨, 이씨.
야, 내가 어그로 끈.
아, 나 죽어. 아, 야, 잠깐만. 아, 망했네. 야, 이거 크레이지 어렵다.
내가 어그로 끌게. 야, 내가 지금 어그로 끌고 있거든. 빨리 와.
야, 우리 졌어, 이거.
왜? 아, 크레이지 어렵네.
이건 좀 몸빵이 좋은 애인데 센 놈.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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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파워레벨 몇이야, 너? 불.
나, 불?
어, 나 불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나 6밖에 안 돼. 7이네.
나 7.
일단 내가 쓸게.
내가 불 쓸게. 내가 불 쓸게.
그럼 내가 엘프리모 쓰자.
나 파워레벨 7이야.
야, 그럼 모여있는 걸 대비해서 이해 어때? 모여있으면 돈 나가잖아, 맞히면.
아, 파워레벨 몇이야? 어, 6? 나한테 괜찮은데? 야, 그리고 나 불 가져 있어.
가자, 씨.
6주가리 스테이크.
오케이. 좋아, 좋아.
내가 오른쪽 간다, 또.
잠시만, ammo 아껴야 돼, ammo 아껴야 돼. 예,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너무 시청자분들한테 말이 없었죠? 죄송합니다, 그건.
네, 저희도 게임 돌리고 있어요, 근데.
그건 저희가 실수한 부분이고요. 네, 맞아요. 혹시나 저희 목소리가 안 들리신다면 유튜브 소리 키워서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근데 소리 나오는 구멍 막고 있는데. 야, 지원군, 지원군. 야, 오른쪽에 사람들, 애들이 많이 와. 와, 나 피.
내가 1125 데미지야. 한 대. 그럼 최소 3360은 넣을 수 있어.
야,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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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몸빵으로 막아.
오, 지원. 오, 나 한 대 맞으면 죽었어. 아, 이런.
아, 이 자식아, 여기 4천짜리.
어, 잠깐만, 저기! 콜트, 콜트, 콜트! 지원군! 좋아. 궁 때려, 궁 때려. 그건 궁 때려도 돼. 오케이.
어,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야, 만짜리 내가 어그로 끌게.
만다리, 만다리 죽여. 아! 이거 달 줄 몰랐는데.
아, 잠깐만. 야, 네가 어그로 끌어라. 아, 내가 어그로 끌게.
아, 네가 어그로 끌어야 돼. 네가 체력도 많고 근접해서 좋기 때문에.
어.
오케이?
아.
근데 나도 좀 때리긴 때릴게.
나도 어그로 끌게, 내가.
간다. 페니? 페니 깔았어, 그거.
아.
궁대포.
아, 진짜. 아유.
야, 안돼! 금고 때리지 마!
안 돼, 오지 마.
야, 야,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다, 이놈아. 일로 와, 일로 와.
야, 잠깐만, 야, 모여있는 놈 때린다.
일로 와, 일로 와. 저게, 일로 와.
야, 이거 망했다. 아, 안 돼!
야, 내가 어그로 지금 끌고 있거든. 빨리 막아, 빨리, 빨리 막아.
나 안 돼, 나 죽었어.
나 어그로 끌고 있어. 안 돼.
아, 또 졌다, 씨.
이런.
이런.
아, 항상 몇 초 남기고 죽네.
좋아요. 아, 그럼 일단 여기서 마치고 다음 판으로 가자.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